아유, 무서운 놈들. 최고 무서워, 씨. 아, 왕창 쏘네, 왕창 쏘여. 아, 새끼들 무서운 놈. 쏘겠다고 오지 말라고 저러고 있네.
오구예요.
야, 오구 좋다.
아유,
요거에,
아, 형님이 나 저
왜 사구 하나밖에 없어. 찾아봐야 되는데, 우리 종철이가 안 와.
묵삭 대공 이만한 걸 찾아보세요. <laughs> 묵삭 이만한 거 여기 어디 있어? 야, 그래도 아직 딸이 있네.
깜짝 놀랐다. 잎은 안 보고 딸만 보네요.
이렇게 숨어 있으니 뭐 찾나요?
그러게.
딸 떨어지고 나서.
아니, 없어?
내년에 봄에 와서 좀 큰 거 잡아가지고 그냥 지금 다 쳐야 되겠어.
그래, <laughs> 내년에 계자. 그래야 돼.
이거 따주고.
이가 원체 좋다 보니까 삼이 웃자랐네. 이거 모삼 잡으면 좀 나오겠다, 그래도.
아까 보니까 산딸기 많더라고.
응.
막 걸어 다니는데. 가들이 아마, 가들이 이거 잘 먹거든, 씨는.
들꽁? 형은 산딱이라 그래요. 꽁인데 닭이라 그러면 웃기네.
야, 동네 어른들이 산딸기라니까 산딸기라는 거요. <laughs> 왜, 씨. 들꺼면?
옛날에, 네, 예전에 하수 캔다고 도라지 캔다고 빠루를 들고 다녔거든요.
어.
생빠루. 근데 꽁이 있는 거야. 한 2.5kg, 3kg 나가 그걸 던졌는데 이 뾰족한 부분에 맞았어.
어. 야, 그러면 안 돼.
옛날에. 그래서 구워 먹었어.
야, 산미가 나왔다, 벌써.
산양삼 사드시는 분이 지금 입장 있는 걸 찾아요. 나이는 한 15년이 넘는 거에 이파리 달린 걸 달래. 아니, 사장님, 야생삼을 드셔야지 지금 산양삼이 이파리 있는 거 없다 그랬더니 15년 넘는 거를 20만원에 달라는 거야.
한 뿌리에?
한 세트에.
에이씨.
못 해드려요.
야, 대공 세워라. 대공 세워야겠다. 야, 씨발, 나이도 어린 게 뭐 미정리가 됐냐? 가을이라서 그런가? 가을이라서 그런가 보다. 약한 미정리는 다 됐네, 그래도. 저거 봐, 대충 캐는 거 봐라.
찢었어. <laughs> 찢었어요.
와, 씨. 나이 까고, 나이를 먼저 까면 이래서 안 돼. 대충 캔다니까.
밑으로 꽂았어, 그래서 어려가지고.
야, 씨, 약통은 좋다. 약통은 좋아. 우리한테는 철민이가 있잖아.
예.
근데 요골짝에서 놀고, 내일은 저쪽 넘어가고 쪽에서 놀고 그러면 되겠다, 그지? 또 높은 산 가기 싫잖아.
안 가.
<laughs>
안 갈래요.
나 한 군데 가.
내가 형 저기 저 부분에 가자 그랬는데 얼마나 가기 싫었으면 내가 다시 올라왔겠어요.
야, 애들한테 태워달라면 되지. 저기는 뭐 애들한테 오래 뭐, 와. 매일 돌아다니는 하나 있잖아, 저. 주유소 한근이라고. 형 태우러 와! 그러면 태우러 와, 그냥.
아, 그래요?
한근이 별명이 예전에 이름이 한근이요. 별명이 뭔지 알아? 600g. <laughs> 내가 600g이라 했더니 형 예전부터 그래 불렀어요. 그랬어. <laughs> 아,
형님도 만만치 않았을 거 아니에요.
어?
형님도 만만치 않았을 거 아니에요, 별명.
내 별명? 내 별명 부르다가 맞은 애가 존나 많아. <laughs> 곤방 알아, 내 별명은, 씨. <laughs> 너도 곤방 알지? <laughs>
형님이라서 내가 뭐 형님 별명을 부를 수가 없고. 나무 뿌리가 있어가지고.
잘라야지, 나무도.
대충
대충 캔다고? 야, 먹는 사람 기분 나쁘게 씨, 대충 캔다라면 되냐?
삼 개똥같이 생겼네, 진짜, 씨. 아, 진짜 못생겼다, 삼, 씨. 참, 채심하려는데, 형하고 가위바위보 하자는 놈이 있으니. <laughs> 아유, <laughs> 살겠다고. <laughs> 어우. 야, 니가 좋겠다, 임마. 아, 삼 좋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온 산에서 종철이가 사고심을 봤는데, 얼핏 봤는데 나이는 좀 있어 보여요.
다 보신 거 아니에요, 아까?
아니요. 보다 말았어.
아, 그래요? 그 몸통 아니었어요?
몰라, 몸통인지 아닌지는. 근데, 때깔은 좋아, 삼이. 예전에, <clears throat> 나이 있는 삼 캘 때,
아니, 먼저 싹보다 대가 이만큼 늘었어. 너무 크고 있는 삶 아니에요?
줄어들었어, 싹이.
아니, 대가 늘었다고요.
아이, 그런 거야?
네.
뭐 그런 걸 다 보냐, 너는.
아, 그런 거 보면서 해야죠. 상관없습니다.
색깔 봤을 때는 삼은 나이 들어 보이던데. 내들은 정확하게 안 봤지만. 잘하고 있어. 야, 그거 잘라내, 나무도. 나무 잘라낸다고 또 뭐라 할까?
영상 찍고 계신데 자르면 뭐라 그러자.
여기 딱딱해요.
비 하나 끊는데 죽방한대지 뭐.
알겠습니다. 아유, 많이, 많이 딱딱하네요.
어허. 비 끊겠는데. 뭐야, 아까 다 봤네. <laughs> 그지?
다 보셨네.
응. 참 잘생겼다. 양각이지?
모르겠어요.
나 이쁜데 갑자기 대충 캐는 것 같아.
아유, 산신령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채심하고 있습니다.
응. 두 개 더 왔어. 위로 더 올라갔어. 요거, 요거.
엄청 딱딱해요, 땅이.
내가 볼 땐 되게 좋아 보이는데, 흙이.
위로 올라갔어요.
야, 삼냄새 난다. 아, 미끄럽다, 너.
안 끊었는데요?
삼냄새 나. 그거 봐. 기가 막히지, 얘네. 내 코가 개코야.
안 끊었어요. 이거 돌아서 올라갔어요.
그거 봐. 뽑을 거면서, 씨.
이건 도태. 이것도 도태예요.
웃기지 마.
도태입니다. 진짜예요.
끝났네, 이거.
아유, 벌써 아물었잖아요. 이것도 도태고.
삼 나이 많은 건데 대충 캐는 것 같아, 너무.
삼이 노랗게 익었는데, 씨. 내가 캐는 거하고 많이 틀려. 좋다, 삼.
네? 네.
좋아.
색깔 좋네.
나이도 괜찮네.